김윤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수진 국회의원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어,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의료원을 지키기 위한 이 동참을 좀 하고자 하셨으나 지금 국회 비상 소집으로 인해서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이수진 의원이 정말 사활을 걸고 우리 성남시 의료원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챙기고 계시는데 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나도 아쉽다라는 그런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번 보건복지부 국감에서도 공공의료원 지원 활성화와 활성화를 위해 관계부처에 질의도 하셨고 무리하게 민간위탁 추진하려고 하는 이 성남시에 대해서도 큰 질타를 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는 못했지만 성남시 의료원의 정상화와 공공의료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이수진 국회의원을 위해서 앞으로도 잘 챙겨보시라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시민의 힘으로 만들어냈기에 그 소중함이 더욱 큽니다. 그렇기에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성남시 의료원을 지키기 위한 염원을 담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성남시는 이런 시민의 치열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지난 사월 보건복지부에 성남시 의료원 대학병원 위탁 승인 요청을 해둔 상황이지만 여전히 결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의료원장도 이십일 개월간 공백 상태로 방치하면서 의료원 경영을 무너뜨렸습니다. 민선 팔 기 신상진 시장 취임 이후 코로나로 큰 희생을 치른 성남시 의료원은 계속해서 망가져갔습니다. 그럼에도 성남시와 의료원 경영진은 이 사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전혀 없어 보였고 계속된 방치로 인해 이 사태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이 모든 책임은 신상진 시장에게 있습니다. 신상진 시장은 사실상 직무유기를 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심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직접 나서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함께 연대하고 함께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를 위해 앞장서야 합니다. 코로나 이후 공공병원이 제 기능을 찾기 위한 시간은 약 오 년이라고 합니다. 지금이 정상화를 위한 최적의 시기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신 성남시 의료원, 이제 우리 모두의 힘으로 지켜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시민 여러분의 힘을 믿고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 우리 모두가 똘똘 뭉쳐서 성남시 의료원 정상화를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